아니, 안녕하십니까. 오늘 합리적 기독교 신앙 해례본 제오 장 특별 계시의 방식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은 필연적으로 특별 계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계시는 그의 은혜의 행위며 값없이 베풀어지는 그의 뜻의 경륜이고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황폐화된 세상의 회복과 그의 형상을 따라 피조된 인간의 재창조를 기뻐하셨다면, 또 하늘의 영원한 복락으로 그 백성을 살도록 작정하셨다면 특별계시는 필연적입니다. 또 그러한 목적과 관련해서 일반 계시는 불충분할 수뿐이 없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본유관념 안에서 신의 존재에 대한 희미한 형상이 남아있을지라도 그 자체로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인식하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알아가기에는 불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교도는 점차적으로 우상숭배와 불의를 섬기는 일에 더 깊게 사로잡힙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이하에서 바로 그러한 이교의 한계를 말합니다. 거기 보면요, 이십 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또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 본문만 살펴봐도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이 잘 설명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일반 계시다 할 수 있는 부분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이 부분입니다. 이게 일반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중에서도 사람을 그의 형상으로 만드셨을 때 이제 하나님의 형상대로 피조된 인간은 최소한 타락하기 전에 아담의 모습에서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적으로 타락한 이후에도 여전히 인간 안에는 본유관념으로서 신에 대한 의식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일반 계시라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일반 계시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에는 불충분하지만 그렇다 그래서 인간의 본유관념 안에 일반 계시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피조된 이상 인간 안에는 흔적의 형태나 혹은 깨어진 형태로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한 겁니다. 그런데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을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 다음 구절인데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졌다. 이것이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입니다. 전체로 타락한 이후 인간은 이제 자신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영생하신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영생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감사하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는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을 말하는 겁니다. 일반 계시가 인간 안에 있다. 그것을 하나님을 알되 이렇게 표현했고, 그러나 그 불충분성은 이렇게 삶 가운데 나타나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거나 감사하거나 하지 않는다. 그렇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졌다. 이것은 사도 바울 시대에는 고대 헬라 철학을 말합니다. 굉장히 탁월한 사색이고요. 인간의 사고 방식에 있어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오류들을 제거해 줍니다. 미신이나 또 허무맹랑한 것을 다 밝히 드러내 줍니다. 그 철학이 갖고 있는 장점이죠. 그러나 그 한계는 무엇이냐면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게 하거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어떤 세상의 학문도 그것이 우리 시대에는 과학, 자연과학이라 할지라도 그 자체가 하나님을 알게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올바로 알게 하고 그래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허망하여졌다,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졌다는 사도 바울의 이 표현은 사도 바울 시대는 철학을 말하죠. 헬라 철학. 우리 시대로 환원하면 자연과학을 말합니다. 자연과학은 혁혁한 공과를 이루었고 그 공적은 매우 높아서 정말로 놀라울 정도예요. 그 자연과학의 성과는 기술혁명으로 이어졌고 지금 우리는 그 혜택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영화롭게 안 합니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그것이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자연과학조차도 하나님을 알기에는 불충분하다. 이것이 일반 계시 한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먼저 사도 바울 시대로 돌아가서 봐야 되겠죠. 그 시대에는 당연히 우상 숭배가 성행했던, 에베소 지역을 방문했을 때 아데미 여신을 보고 바울이 분개했던 것처럼 이렇게 그 시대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상황. 그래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 우리 하나님의 영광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뭐 그런 완전히 심각한, 즉 도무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볼 수 없는, 보이지 아니하신 것을 이렇게 버러지까지도 우상으로 섬겼던 인간의 부패한 종교성에 대한 사도 바울의 책망이며 또 그것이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에 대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교도에서 있는 여러 가지 형상들, 신의 형상들은 다 하나님 말씀의 관점에서 보면 오류들입니다. 그것은 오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은 필연적으로 특별 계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두 번째 특별 계시는 먼저 선지자들에게 그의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옛적의 선지자들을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세계를 지으셨다. 먼저 이 본문의 구조를 봅니다. 이 본문의 중요한 구조는 호데오스입니다. 호데오스. 그 하나님. 호데오스. 이 호데오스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으로 항상 계셨던. 그래서 이 호데오스는 히브리어의 개념에서는 엘로힘입니다. 구약 성경의 개념에서는 엘로힘. 엘의 복수형인데요. 복수성이 있는 하나님의 성호에 항상 동사는 단수가, 삼인칭 단수가 쓰이는 이 놀라운 삼위일체 교리가 담겨있는 엘로힘. 이 개념이 호데오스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의 첫 구절에서 중심적인 단어는 호데오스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엘랄레센입니다. 헬라어로 엘랄 엘랄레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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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랄레센. 그가 말씀하셨다. 그가 말씀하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가 말씀하셨다. 네, 그가 말씀하셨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것은 두 시대로 나눈다. 옛적에 그리고 이 모든 날 마지막, 이렇게 두 시대로 나눕니다. 옛적에는 당연히 구약이고요. 이 모든 날 마지막은 신약을 말합니다. 이것은 경륜을 말한다. 경륜, 시대의 경륜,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를 말합니다.
구약시대 옛적에는 조상들에게, 즉 이 저자의 조상들, 유대인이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죠. 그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섬겼던 믿음의 열조들을 말하죠. 그래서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조상들에게 여러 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 안에서 말씀하셨다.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은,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은 계시 방식입니다. 여러 모양은 계시 방식. 그리고 여러 부분은 구약시대에 있는 다양한 경륜. 구약시대는 다양한 경륜. 구약시대도 다양한 경륜이 있었습니다. 아담에서 노아 시대에도 하나의 경륜이라면 노아에서 아브라함 시대까지도 경륜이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시대가 족장 시대로서 하나의 경륜의 시대라면 모세서부터 다윗 왕국이 세워질 때까지 또 하나의 경륜이 있어요. 그 이후에도 선지자 이사야나 예레미야 시대가 올 때까지 또 경륜이 있고, 말라기로 구약의 경륜이 맞춰지죠. 이렇게 구약시대 여러 부분이 있었어요. 여러 모양은 말할 게 없어요. 너무 많죠. 움림과 두밈, 현현, 선포, 다양한 형태, 또 계시적 표적들도 포함해서 다양한 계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통칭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세도 다윗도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자, 혹 말씀한 자 다 선지자들이에요. 그러나 이제 이걸 좀 나눠서 모세 오경과 선지서로 나누고, 좀 더 나눠서 이제 율법과 선지자와 성문서로 나누죠. 구약의 랍비들은. 그래서 토라 율법이죠. 네비임 선지서, 케투빔 성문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눕니다. 후대 이제 칠십 인의 학자들이 네 개로 나눴죠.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나눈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나누든 결론적으로 성경 육십육 권 안에 구약 삼십구 권을 말한 거니까 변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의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호데오스, 엘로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이 모든 날 마지막, 결론이죠, 결론. 이 모든 날 마지막에 F 에스카 투 톤 헤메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투톤. 이 날의 마지막인데 이 에스카토스가 종말이란 뜻도 있지만 결론이란 뜻도 있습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결론적으로 형제들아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그만큼 이것은 뭐냐면 마지막이에요. 지금 마지막은 다른 게 없어요. 구원에 이를 만한 다른 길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카토스는 final, 어, cause, 마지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소망이 없어요. 그리스도만이 구약이 말씀한 소망이요, 신약에 계시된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노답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목자요, 우리의 머리이시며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만 하늘나라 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늘나라 간다는 그 의미들을 이제 그 풍성한 의미들을 깊게 이해할 부분은 또 별개의 문제지만 그 명제 자체는 진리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중보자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다 예표예요. 예표. 모형이에요. 모형. 그림자. 그리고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실체입니다. 구약의 그런 모든 예언들의 종합적으로 드러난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레위의 제사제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 바친 사건, 율법 그 자체도 다 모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구약의 모형들의 실체이십니다. 그래서 특별계시는 일반 계시와 계속적인 관계 안에 있었으나 본질적으로 구별이 됩니다. 우리가 아는 한은 선사시대는 일반 계시와 특별계시가 너무나 확연하게 이렇게 드러난 형태가 아니고 단지 다만 아담과 셋, 므두셀라, 에녹, 노아로 이어지는 그 라인, 혈통을 통해서 선사시대 교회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는 특히 더 특별 계시가 일반 계시와 계속적인 관계 안에 있었어요. 그러나 항상 그때에도 구별이 됐죠. 하며 아브라함 시대 이후에는 더 명확하게 구별이 되죠.
그 역사가 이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가계사로 구속사가 흘러가면서 방계라 할 수 있는 이후에 그 아브라함을 넘 밖에 있는 범위 밖에 있는 족속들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성경은 기록이 없습니다. 언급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등장 이후에는 아브라함 이후 그 자손들의 역사, 유대인들의 역사로 또 집약되죠. 그렇게 특별 계시는 그 방식이나 지향하는 바가 일반 계시와 다릅니다. 그것이 이제 구약시대는 선지자, 신약시대는 아들 하나, 이 구속사죠. 그래서 이것을 구속사. 이것에 대해서 세상 일반 역사를 세속사. 그래서 구속사를 특별 섭리라 하고요. 세속사를 일반 섭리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섭리하시는데 창조하신 이후 지속적으로 어, 뭐 고대 사회, 선사시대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섭리와 특별 섭리가 좀 더 긴밀했죠. 그러나 아브라함 이후에 예, 어느 정도는 더 많이 명확하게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구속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세속사 안에 있다가. 음, 그래서 일반 섭리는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갑니다. 인종이 나눠지고 언어가 분화되고 민족들의 대이동이 있고, 그래서 아프리카는 아프리카로, 유럽은 유럽으로, 아시아는 아시아로 각 인종들이 퍼져서 지금 온 세상에 사람들이 퍼져 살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일반 섭리죠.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특별 섭리가 있었고, 그것이 아브라함의 등장 이후에 이제 구속사로서 좀 더 분명하게 이삭과 이스라엘과 모세와 다윗과 선지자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후선지자로 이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